자, 이수페타시스가 이유 없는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아, 요즘 왜 이렇게 머리 아픈, 이유 없는 상승을 하는 종목, 동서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오늘 이유 없는 하락하는 이 이수페타시스 어떻게 봐야 될까요? 아, 뉴스도 없고 그리고 찌라시가 들고 있는데 유증, 과연 유증이 맞을까요? 유증 맞더라도 뭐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요? 자, 여러분들 저랑 함께 오늘 이수페타시스 뉴스 있나 한번 살펴보고요. 그리고 어떻게 이 상황 판단을 해야 될지 여러분들도 좀 헷갈리시고 좀 불안하실 것 같은데 저랑 한번 공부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차트 위치에 대해서 제가 불안 요소를 좀 잠재워 드리기 위해서 어떤 위치에 있는지 한번 설명드리고, 마지막에 저는 매력적인 가격이라고 보여지거든요. 만약 여기까지 오면 저는 매수 추천 가격이 있습니다. 꼭 그 추천 가격을 한번 설명을 드리면서 이 세 가지 여러분들 동영상 끝까지 보시고 한번 같이 공부하시고 잘 대응하시기 바라겠고요. 이거 보시기 전에 일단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제우스 전문가입니다. 자, 이 이수페타시스가요, 없어요. 그죠? 예. 뉴스가 없이 10%가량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죠? 예, 제가 못 찾는 뉴스인가요? 아, 참 답답해요. 어제는 동서 이유 없이 오르고 막 그러는 종목들이 있었다면 오늘은 이수페타시스가 장 초반부터 떨어지길래 아, 뭔가 있을 텐데 찾아볼 수가 없어요. 그냥 찌라시, 뭐 유상증자에 대한 그런 찌라시가 있고요. 이수페타시스 지금 오늘 날짜로는 시총이 2조가 넘어요. 그래도 2조 2천억 정도 됩니다. 2조 2천억 정도 됩니다. 유상증자 요즘 무섭죠. 고려아연이 시총 22조 정도 되는데요. 지금 20조 정도 되는데요. 20조 정도 되는데 여기다가 2조 5천억을 유상증자를 한다고 하니까 시총에 대비해서 약 10%가량이에요. 지금 가격도 높은데. 그래서 엄청 그 유상증자라는 말이 시장에서 지금 현재 요즘에 되게 공포스러운 느낌으로 다가오고 있는데요. 뭐, 금양도 그렇지만 이수페타시스도 시가총액이 2조가 넘기 때문에 만약에 이 부분에서 뭐 시총 대비해서 얼마만큼의 유상증자 발표가 날지, 혹은 유상증자 발표가 정말 그냥 찌라시이고 사실 무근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일단은 주가에 어떤 반영이 되고 있는 부분은 뭔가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이 발표가 만약에 얼마나 큰 뭐 500억인지 아니면 뭐 1000억이 넘는지, 이 1000억이 넘으면은 자, 고려아연처럼 뭐 5%가 될 수도 있고, 그다음에 2000억이면은 10%가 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요. 그 유상증자의 시총 대비해서 얼만큼의 뉴스가 뜨는지, 속보 뉴스가 만약에 뜬다면 유상증자 금액에 대해서 한번 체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시총 2조 2천억입니다. 여기 대비해서 얼마큼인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말씀드리고 있는 중에 또 투매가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뉴스는 일단 찾을 수 없다. 그럼 2번, 자, 이 차트를 어떻게 봐야 될까요? 자, 월봉 한번 보시죠. 월봉 보시면 일단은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약간 뭐랄까요? 이 상승 추세에 있던 그런 종목이고, 예, 월봉상에서 자, 요렇게 지금 가령 조금 상승 추세를 조금은 벗어나고 있죠. 예, 월봉상에서는 그렇습니다. 오늘 10월 달에 플러스 27%까지 갔다가 지금 종가가 마이너스권이니까 오늘 10월 달 들어서 한 30%의 상승폭을 지금 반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봉 보시죠. 일단 월봉의 모습은 여러분들 나쁘지 않죠? 상승하는 흐름입니다, 아직. 자, 일봉을 보시면, 자, 월봉에서 조금 쪼개졌죠. 일봉 보시면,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한 어떤 추세를 본다면, 자, 여기 저점 한번 이렇게 이어볼까요? 자, 요렇게 이어볼 수도 있겠지만 일단 크게 보자면 요렇게도 설명드릴 수가 있어요. 여기부터 한번 이렇게 평행하게 이어보면 약간 상승 추세가 여기 이렇게 있었고, 그 위에는 이제 여기 부분에서 평행하게 그어보면 상승 추세였다가 약간 추세선을 벗어나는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되는 그런 모습을 여기서 깨면서 여기서 이제 저항을 맞고 여기서도 저항을 맞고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죠. 자, 그래서 기존에 있었던 이 부분의 추세는 이제 벗어나서 새로운 추세를 그려나가는 중이다. 만약에 뭐 여기서도 상승 추세를 계속 이어나간다 그러면 이렇게 될 것이고요. 만약에 하락 추세로 전환된다 그러면 뭐 고점이 계속 이렇게 낮아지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새로운 추세를 아직 예단하기는 어렵지만 여러분들 대략적으로 저점을 한번 이렇게 이어보면 이렇게 있죠. 자, 요 부분, 요 부분, 그리고 이 부분까지 온다면 매우 그 매력적인 그 매수가일 겁니다. 게다가 제가 강조드리는 이 envelope 선 있잖아요.
그 밑에는 envelope 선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Envelope 선이. 자, 이 envelope 선은 제가 스터디 자료 이 그 9주차인가요? 9주차. 아, envelope 매매 기법. 여기 자세하게 정리가 되어 있는데요. 약 17페이지 정도로 예, 여기 설정하는 법부터 envelope 선에 대해서 예, HTS 설정부터 자세하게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 공부 자료 꼭 받으셔서 무료로 받으셔서 이 9주차 자료를 공부해 보신다면 여러분들이 이수페타시스 어떻게 대응할지 금방 감이 올 겁니다. 이 12강의를 80만 원에 드리는 게 아니라 무료로 드립니다. 무료로 받는 방법은 동영상 후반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짧게 자, 마지막으로 매수 가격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이유 없이 떨어지기 때문에 분명히 매력적인 구간입니다. 자, 여기 닿는 순간 34,500원이요? 예, 34,500원 보수적으로 드릴게요. 신규 매수가입니다. 매수가 34,500원에 매수할 수 있겠고요. 자, 여기가 깨지면 잘 들으세요. 여기가 깨지면 이 엔벨선에서 2차 매수하십시오. 2차 매수. 이 엔벨선에서 2차 매수 가격은요, 32,800원입니다. 32,800원. 2차 매수가 32,800원. 1차 매수가 얼마라 그랬죠? 34,500원, 34,500원, 예, 그 2차 매수가 32,800원. 요렇게 매수 일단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천천히 떨어질 때마다 투매를 받는 그러한 매매법입니다. 자, 좋은 위치에 와 있어서 제가 이 종목을 놓칠 수가 없어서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이수페타시스 여러분, 예, 아주 좋은 종목 아닙니까? 이렇게 잘 추가로 매수, 혹은 지금 물려 계신 분들이라면 이 부분에서 제가 말씀드린 가격에 추가 매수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대응하십시오. 자, 여기까지 보시고 들으시고 약간 도움이 좀 되셨나요? 도움되신 분들은 저한테 10,000원을 후원 부탁드립니다. 물론 무료이고요. 무료입니다. 자, 010-5276-9443번으로 숫자 1번 문자로 보내주시면요, 저에게 10,000원이 적립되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이수페타시스 영상 그동안 많이 찍었는데요. 자, 여러분 보시고 고마움을 느끼는데 아직까지 숫자 1번 안 보내주신 분은 지금 바로 문자 참여하셔서 이 적립 금액을 팍팍 늘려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또 하나 아주 중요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초보 탈출하시라고요. 공부 자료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스터디 자료인데요. 총 12강입니다. 자, 12강인데 여러분들 한 번씩 읽어보시면 한 3개월 동안 공부하실 수 있는 어마어마한 분량입니다. 하나당 페이지가 20여 페이지로 구성되어 있고요. 12강이니까 약 240페이지의 엄청난 전자책 분량입니다. 자, 제 20년 노하우를 이곳에 다 담은 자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스터디 강의로 공부만 하시면 누구든지 초보 탈출, 그 다음에 중수에서 고수 이 사이의 반열에 오를 수가 있습니다. 고수까지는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중수에서 고수 이 중간까지는 충분히 올라올 수 있고, 이 스터디 자료로 공부하신 뒤에 제 유튜브를 영상을 보시면 아, 이 얘기가 그 얘기구나 무릎을 치실 겁니다. 자, 이 스터디 자료 여러분들께 무료로 드립니다. 자, 무료로 받는 방법 좀 이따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첫 강의에서는요, 초보 개미들이 돈을 잃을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주가는 관성의 법칙에 의해서 한번 상승하면 계속 상승을 하고 하락하는 종목은 계속 하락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없는 이유는 하락장에서 계좌가 아주 박살이 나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렇게 쌍바닥을 잡아서 이렇게 오르는 종목을 잡을 수도 있지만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깨지는 경우도 다반사입니다. 자, 이렇게 고점 돌파를 하는 이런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자, 이렇게 돌파 매매를 하는 사람들이 많지만 왜 실패를 할까요? 돌파하는 주가의 페이크에 너무 많이 당하십니다. 그래서 정말 시장을 이길 방법이 없을까라고 고민을 하고 제가 이런 자료를 만들고 이 기법을 연구했습니다. 상승하는 종목에서는요, 조정할 때 매수, 눌림목이죠. 매수하는 방법이고요. 시장이 하락 중일 때요. 시장이 하락 중일 때는 큰 하락폭에서 매수하고 반등 나올 때 매도, 그 다음 매수하고 매도하는, 제 스터디 자료 12강에는요, 다 요런 타점 잡는 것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하락하거나 요즘처럼 금투세 이슈 때문에 하락장이 지속되더라도 여러분들 수익 내는 포인트를 알려드립니다. 자, 그래서 총 이게 1강 부분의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2강에서는요, 여러분들 초보 탈출하시라고 캔들과 이동평균선에 대해서 아주 자세히 알려드리는데요. 캔들의 설명부터 이렇게 한 열흘간에 이렇게 캔들이 진행됐을 때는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라는 것을 이런 일례를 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숙제도 내드립니다. 숙제도 내드려요. 그래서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다라고 아주 자세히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자, 캔들의 추세에 따른 해석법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렇게 지지선과 저항선의 캔들의 그런 예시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립니다. 자, 3주차에서는요, 드디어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매매하실 것인가, 에이직랜드 같은 거 여기서 예, 아, 이 종목이 좋다. 왜 좋습니까? 일봉상에서요, 예, 이격도가 발생을 했는데 이 살구색이 이격도 표시가 되어 있으면요, 종목이 강하다. 이격도 표시가 없으면 상한가를 가더라도 이 이격도가 안 나타나면 우리는 종목 선정에서 제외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3주차에서 이런 이격도 설정하는 방법부터요, 예, HTS 적용하는 방법까지, 그리고 자세한 수치까지 이렇게 설정하는 법을 제가 알려드리고요. 관심 종목, 급등 종목에 어떤 기준을 둘 것인가. 자, 시가총액 400억 이상, 그리고 재무가 안 좋으면 아무리 그 종목이 좋아도요, 이 재무가 안 좋은 기업을 걸르셔야 되는데 그 방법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리고요. 단기 차입금하고요, 그런 부분, 부채 총계는 무엇인지 여러분들 재무제표 보는 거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립니다. 자, 4주차에서는요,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예, 아주 중요한 60선 반등과 각 이평선에서 반등이 어떻게 나오는지 종목별로 예시를 들어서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5주차에서는요, 자, 보조지표 좋아하시죠? 예, 그 중에 하나인 RSI 지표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부분을 살펴볼 건데요. 왜 이런 부분이 과매도 구간이기 때문에 주가가 반등할 확률이 높은지, 그리고 어떤 차트에서 어떻게 구성을 할 것인지까지 제가 확실하게 알려드립니다. 이런 RSI 과매도 구간에서 진입했을 때 얼마만큼의 수익 구간을 낼 수 있는지도 여러분들이 배우게 되실 겁니다. 자, 6주차 여섯 번째 강의 자료에서는요, 중간 부분 점검을 하실 텐데 여러분들이 나무만 보지 말고 숲을 보실 수 있도록 체크리스트를 제가 짚어드립니다. 미국 시장하고요, 그 다음에 golden cross, dead cross, 다 추세를 파악하는 방법하고요. 예, 그리고 RSI 지표 활용까지 제가 전반적으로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중간입니다. 이제 반 왔습니다. 여러분들 7주차에서는요, 지지라인 이용해서 어떤 매매를 할 수 있는지 자세하게 알려드리고요. 자, 8주차에서는요, 여덟 번째, 이음봉, 삼음봉 떨어졌을 때 공포를 이기는 방법, 공포에 투자할 수 있는 방법, 공포에 매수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각 차트별로 예시를 찾아서 여러분들한테 자세히, 아주 자세히 설명을 드립니다. 자, 9주차에서는요, 보조지표 하나인 envelope 선에 대해서 공부를 하시는데요. 자, RSI 지표 그리고 envelope 지표 두 가지를 활용해서 정확도를 높이는, 네, 정확도를 높여서 투자하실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또 자세하게 알려드릴 거고요. 10주차에서는요, 여태까지 10주가 지났는데 한 두 달 지났겠죠? 여기서부터 이제 매매할 수 있는 때 유의사항에 대해서, 대장주를 매매를 왜 해야 되는지 알려드립니다. 자, 11주 차입니다. 자, 우리가 RSI, 그 다음에 envelope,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까지 세 가지 보조지표밖에 저는 활용을 안 합니다. 자, 이 볼린저 밴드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이 볼린저 밴드를 사용해서 어떻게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자세하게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12주 차입니다. 12주 차에서는요, 여러분들 투매에 대해서 배우는데요. 투매를 세력들이 어떻게 끌어내리면서 활용을 하는지, 자, 여기서 세력들이 어떻게 모아가는지, 공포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그 세 번째 투매, 3투매 현상에 대해서 자세하게 공부를 하시면서 총 12주차까지 마무리를 짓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12주차라 하니까 240페이지를 보는데 뭔 12주, <laughs> 물론 빨리 보셔도 되는데요. 제가 중간중간에 숙제 넣어놨습니다. 숙제 보시면, 숙제를 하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혼자서 공부하시기 때문에 예시를 차트를 펴놓고 이 방법에, 이 강의 내용에 대한 예시를 스스로 찾아보실 수 있게 합니다. 그래서 총 12강의이지만 한 강의당 일주일씩 잡으시면 됩니다. 천천히 공부하시고 따라하셔야 실력이 너무 빨리 느는 것도 부작용이 발생이 됩니다. 탄탄하게 처음부터 실력을 쌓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3개월 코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 자료 오늘도 선착순 5분께만 드리겠습니다. 이 강의 자료요, 유료로 80만 원짜리입니다. 자, 이 받는 방법, 이벤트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 설명드릴게요. 간단합니다. 10초밖에 안 걸려요. 제 동영상 밑에 댓글 하나 있죠? 그거 열어보시면 이렇게 URL이 있습니다. 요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 스크롤 하셔가지고, 자, 아무데나 이렇게 체크하시고요. 그 다음에 자, 성함하고요. 그 다음에 연락처, 그 다음에 유튜브에서 시청하신 종목명, 에이직랜드 뭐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요. 제출 버튼만 누르시면 됩니다. 자, 간단하죠? 10초도 안 걸립니다. 여러분들 빨리 참여하셔서 저 자료로 공부하신 후에 제 유튜브 동영상으로 추가적인 공부, 저 자료로 공부하신 분들만 아, 이래서 여기 진입하라고 하시는구나 라고 딱딱 알아듣고, 그리고 실력도 향상되고 여러분 드디어 돈을 시장에서 쓸어가시게 될 것입니다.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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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여하세요. 꼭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하셨고요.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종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